멍 때리는 용사TV.
입구에서 한 2, 3km? 2, 3km 보면 그 모닝마트라고 있어요. 거기서 장을 보시면 될 거예요. 아마 오시는 분들. 이게 이제 서울에서 바리바리 싸가지고 오시거나 뭐 아니면 뭐 지방에서 싸가지고 오시면 솔직히 좀 불편한 것 같더라고요. 저는 뭐 case by case기는 한데요. 되게 다양하고요. 뭐 이마트 부럽지 않죠 뭐.
이쪽이 화장실이에요. 화장실은 깔끔해요. 깨끗해요. 깨끗하다고 얘기를 해야 되죠. 화장실은 깨끗하고요. 뭐 그렇다고 고속도로 화장실처럼 그렇게 깨끗한 건 아니고요. 샤워실도 관리 다 잘 되고요. 나중에 샤워실도 한번 찍어 봐야 되는데요. 아, 이거 코로나 때문에 사이트 폐쇄된 거 보세요. 아까 저녁 식사하다가 영상을 좀 남기려다가 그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가지고요. 뭐 영상을 못 남겼습니다. 이제 뭐 저녁 식사도 했고요. 그리고 뭐 샤워도 했고요. 이제 잠자리에 들려고요. 여기가 처음 뭐 예상했지만 이런 게 있어요. 끊임없이 옆에 계곡에서 물이 떨어지는 소리가 들리거든요. 이게 예민한 사람은 시끄럽다 하겠지만 뭐 가족이든 누구든 좀 목소리가 큰 사람들한테는 이게 오히려 좀 나아요. 소리가 <laughs> 크게 들리니까 옆에 이런저런 소리가 들리지가 않아요. 그게 좀 더 편한 게 있어요. 어차피 뭐 맥주 한 잔, 소주 한 잔 마시고 뭐 자면은 뭐 그 소리는 못 들을 것 같은데, 일단 오늘은 여기서 영상 마무리 하고요. 내일 다시 한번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좋아요, 구독하기.
Baby, it's a big dark world. You don't need to know about that. Don't need to know about that. I'll protect you with my lies. You don't need to know about that. Don't need to know about that. Just let me love you. Just let me love you. Just let me love you.
이제 철수 준비가 끝났고요. 이제 철수를 하면 됩니다. 잘 쉬다 가는 것 같고요. 여기는 추천해 드릴 수 있고 추천하고 싶은 캠핑장입니다. 비용도 굉장히 저렴하고요. 또 그리고 여기가 계곡이라든가 뭐 트레킹, 산길 뭐 이런 것들이 좋아요. 그리고 오시다가 뭐 추암 해변이라든가 그런 쪽에서 조금 바람도 쐬실 수가 있고요. 그 예매를 하실 때 인터넷에서 예매를 하시는데 그때 사이트는 그 웹사이트가 작년 버전이랍니다. 그래서 지금 2020년하고는 맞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궁금하신 점이 있으면 전화를 좀 하셔가지고 꼼꼼히 챙기시는 게 나을 거예요. 사이트에는 샤워할 때 비용을 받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샤워실도 무료로 개방돼 있었고 또 시간 제한 없이 24시간 항상 열려 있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성수기 비수기가 좀 다를 수는 있으니까 참고하셨다가 관리사무소에 전화를 하셔가지고 체크를 하시면 괜찮을 거예요. 계곡도 있어가지고 아이들이 놀기도 좋고, 그리고 모기는 대단합니다. 역대급이에요, 역대급. 여기 모기는 거의 100%가 아디다스 삼선 모기인데 굉장히 사납게 달려들어요. 뭐 윙윙거림, 망설임 없어요. <laughs> 그러니까 기피제하고 모기향 잘 챙기셨다가 준비하셔가지고 좋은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그럼 이만.
Baby, it's a big dark world.